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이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스스로 무엇인가 해냈다고 여긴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의 자격은 하느님에게서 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약의 일꾼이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이 계약은 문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된 것입니다. 문자는 사람을 죽이고 성령은 사람을 살립니다. 돌에 문자로 새겨 넣은 죽음의 직분도 영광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곧 사라질 것이기는 하였지만 모세의 얼굴에 나타난 영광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의 얼굴을 쳐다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직분은 얼마나 더 영광스럽겠습니까? 단죄로 이끄는 직분에도 영광이 있었다면 의로움으로 이끄는 직분은 더욱더 영광이 넘칠 것입니다. 사실 이 경우 영광으로 빛나던 것이 더 뛰어난 영광 때문에 빛을 잃게 되었습니다. 곧 사라질 것도 영광스러웠다면 길이 남을 것은 더욱더 영광스러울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우리가 항상 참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는 글귀가 있다면 오 장 십구 절이에요. 이 계명들, 십계명, 계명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저는 이걸 신학생 때부터 깊이 마음에 새기고 살았어요. 계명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런데 이 오 장 십구 절의 그 귀한 말씀, 스스로가 지키고 스스로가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래서 이런 소명까지 제가 가지고 이걸 가르치고 배워주고 체험까지 시켜주려고 일생을 지금 이렇게 올인하고 있는 겁니다. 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 꽃동네 역사는. 이 복음에서 나온 거예요. 마태복음에도 기록, 기억할 것이 참 많아요. 요한복음도 많고 사도행전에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복음을 살다 보니까 꽃동네가 복음이 된 거예요. 그냥 된 거 아닙니다. 나그네 된 사람, 굶주린 사람, 목마른 사람, 헐벗은 사람, 병든 사람, 감옥에 갇힌 사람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준 것이라는 그 말씀. 이사야 예언서 오십팔 장 육 장 칠 절, 팔 절, 구 절 그걸 보세요. 네 혈육을 못 본 채 하지 말아라. 혈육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들, 무연고자들까지 그런 사람들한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준 것이다. 그런 사람한테 베풀어라. 그런 작은 계명을 스스로가 지켰고 이걸 지키도록 밥을 먹거나 잠을 자나 길을 가나 이걸 사람들한테 가르쳐주고 배워주고 체험시켜 주려고 좀 안, 이런 용어가 맞는 말인지 모르지만 안달 복달, 안달 복달했다. 믿음 하나 가지고 이 복음이 너무나도 좋아서 그렇게 자연인이었습니다. 저는 평범한 자연, 가난한 집, 가난하게 태어났어요. 가난한 집의 아들이었습니다.
국민학교 사 학년 때 열네 살서부터 자수성가한 사람이에요. 밤잠을 못 자고 쳤다 꺾여고 하고 열두 시 넘으면 일어나서 나무 치고 이십육 길 팔 킬로미터를 가서 나무 팔아가지고 와서 국민학교 사 학년 때부터 자수성가, 중학교도 못 가고 나무 팔아가지고 강의록 사가지고 혼자 독학하고 얼마나 공부가 하고 싶었어. 얼마나 수학하고 영어하고 싶었어. 칠월 출생날 돈 칠백만 어머니한테 얻어가지고 얼마나 기뻐. 대전에 가면 영수학원이 있다는데 대전까지 가는 기차 티켓값이야. 그거 가지고 나가서 공부하겠다고. 어머니도 울고 저도 울고 돈 구백만 더 오경자 집안 누나한테 꿔가지고 영수학원 다녔어. 어떻게 영수학원을 다녀? 가정교사하고 애들 가르치면서 십 원 팔이야. 근데 그런 고진감래, 어렸을 때의 고통당했던, 그러면서도 이 말씀이 너무 좋아서 가난한 사람 너무 살리고 싶어서 그렇게 애타던 그런 삶이 오늘날 꽃동네가 됐습니다. 이렇게 강론은 이걸로 하고, 참 고맙게 신야고보 우리 예수의 꽃동네 형제 부총장 수사님이 가서 갔다 다녀온 것을 조금 나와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하느님 은총으로 우리 창설자 신부님의 큰 배려로 이렇게 귀한 시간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카리스라는 단체, C H A R I S, 카리스라는 단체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 단체는 교황님께서 이 년 전부터 이 성령 쇄신 세계에 요구하신 거예요. 아이씨씨알에스라고 하는 가톨릭 성령 쇄신 단체와 가톨릭 Fraternity라고 하는 그 커버넌트 커뮤니티라고 그러는데, 근데 그 두 단체가 왜 똑같이 성령 쇄신 시작됐는데 두 개로 나누어졌느냐, 왜 양대 산맥이 있어야 되느냐, 교황님께서 그것을 하나로 합쳐라, 특별히 직접 주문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년 동안 법을 만들고 두 단체의 대표들이 모여서 하나로 되는 작업을 해서, 그래서 평신도 가정 생명 부, 그 디카스테리라고 그러는데 그런 부서를 만들어서 거기에 새로 생긴 카리스를 거기에다 속하게 만드셨습니다. 금년 유월 구일 날 성령 강림 대축일을 기점으로 카리스가 시작한다. 그 프로그램이 저한테 왔습니다. 이틀 동안 지도자 대회하고 하루 동안 성령 대회를 하는데, 놀랍게도 이틀 프로그램 중에 전 세계 유명한 강사 추기경님들 높은 분들이 와서 강의를 하는데, 세계 회장한테도 오 분, 십 분, 추기경님한테도 삼십 분 이상은 안 주는데, 마지막 날 가장 중요한 귀한 시간, 마지막 날 한 시간을 저에게 주면서 그 제목이 뭐냐 하면 가난한 사람에게 자선, 연민, 봉사를, 이런 제목으로 저한테 강의를 주시면서 부제목이 뭐였냐면 이 가난한 사람에 대한 자선과 연민이 없이는 성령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이런 아주 확실한 제목으로 저한테 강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놀랐어요. 거기 정말로 쟁쟁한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한 두 달 동안 정말 초조하게 준비를 하고, 그래서 그 moderator한테 내가 강의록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보내줬더니 그분이 그걸 보시고 답이 왔습니다. 이게 내가 바로, 바로 원했던 것이다. 이렇게 예, 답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강의를 하는 건 내용은 꽃동네 영성입니다. 꽃동네 가족들의 삶, 오신부님의 가르침, 우리가 전 세계에 나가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그것을 한 시간 동안 육백여 명의 전 세계 성령 지도자들이 모인 장소였는데, 교황님이 매 수요일마다 거기서 아련할 때마다 맨 장애인들 앞에다 놓고 고통받는 사람들 앞에다 모시고 이렇게 악수하는 그 아련하는 홀입니다. 바오로육세 홀. 거기에 교황님께서 유월 팔일 날 열두 시에 오셨는데 그때 한 육천여 명이 그 홀 안에 있었고, 그 조직위원들의 배려로 노숙인 여섯 명과 저희 수녀님 그리고 저 맨 마지막에 계단 앞에 서가지고 교황님께 특별히 이렇게 악수할 수 있었습니다. 예, 모든 흐름이 예, 교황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일사불란한 것이었는데, 제일 큰, 어, 주제가 뭐였냐면 교회 일치입니다. 일치. 교황님은 예, 일치를 바라시면서 이 새로운 단체를 두 개를 하나로 만드셨는데, 가톨릭 교회 안에 일치도 원하셨지만 다른 종파와도 믿지 않는 신자들하고도 일치를 바라시면서 교황님이 지난 두 달간 칸탈라메사 신부 요한 바로서 이 교황님의 전속 강론 사제였던 카푸친 수도회 그 신부를 통해서 세 편의 강론집을 삼 주마다 보내주면서 그 성령 세례, Baptism in the Spirit, 요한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너희는 며칠 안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이 Baptism in the Spirit, 성령 세례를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과 교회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꼭 전해주기 위해서, 내리기 위해서 두 달 동안 준비하고 One Single Service, 하나의 유일한 봉사단체인 카리스를 설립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목적은 성령 세례를 통해서 교회와 믿지 않는 사람들이 unity, 하나가 되는, 그래서 특별한 그 공동체가 초대됐었는데, 예, 존 십칠이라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요한 십, 예, 요한복음 십칠 장, 그게 그 공동체의 이름인데, 그 일치하는 공동체인데 전 세계에 많은 지부를 가지고 있는 아주 카리스마적인 공동체인데, 그 창설자 한 분하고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신학교 교수, 그 성령쇄신의 Doctrinal Commission 교리위원회 회장, 주교님이 하던 걸 이어받은 그 여사 메리 힐리 여사가 그 일치에 대해서 강의하고, 제가 세 번째로 그 Serving the Poor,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봉사, 이런 제목으로 육천 명 앞에서 오 분 동안 이렇게 강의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이 주어졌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오 분 동안 그 이제부터 두 가지 기적을 합시다. 하나는 가난한 사람을 하-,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가 됩시다. 그 첫 번째 기적은 여러분들이 예, 한국말 사랑합니다를 먼저 배워야 됩니다. 가르쳐주고 제가 하트 모양을 만들면 따라하라고 그랬더니 육천 명이 다 두 명을 만들고 두 번씩 사랑합니다 소리를 외쳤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일치하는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이 마음으로 가난한 사람을 사랑합시다. 그 두 번째는 예수성심의 사랑을 우리가 갖도록 오늘 여기서 기도하는 모든 사람한테 고통과 죽음을 대신해 예수성심의 사랑을 갖는 마음을 갖도록 주님께서 지금 기적하실 것입니다. 제가 꽃동네 와서 봉사 시작하고 나서 즉시 깨달은 것이, 아, 내 안에 사랑이 없구나. 하느님, 저에게 사랑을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저는 가난한 사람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매일 기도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사랑을 청하자. 우리 오웅진 신부님께서 사랑을 갖게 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는데 따라하십시오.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사랑하면 사랑이 된다. 이것도 따라하라. 맨 앞줄에는 휠체어 탄 장애인들이 두 줄로 앉아 계시고 한 사오십 명 오셨고, 오른쪽에는 우리 여섯 명의 노숙인이 있었습니다. 여기 지금 이 자리에 브이아이피가 두 팀이 와 있는데 이분들이 가장 귀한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고통과 죽음을 대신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심령으로 기도합시다. 그렇게 해서 심령기도까지 끝났는데 오 분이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마지막 주제는 교황님의 뜻에 따라서 가난한 사람에 대한 봉사입니다. 이사들 발표해 보십시오. 이렇게 했을 때 요한 바로스 교황님의 전속 사제고 지금도 세계 성령쇄신의 정신적 영적 지주 역할을 하는 깐딸라 신부님이 깐딸라 메사 우리나라에 두 번 오셨었어요. 카푸친 수도의 유명한 분인데 그분이 요한 바로스 교황님의 전속 사제가 되었던 사연은 요한 바로스 교황님께서 교황으로 선발된 다음에 너무 두려우시니까 내가 어떻게 교황을 하는가 성서를 딱 폈는데 이사야서에 나오는 예, 내가 너를 뽑아 주었다. 음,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씀을 뽑고서 용기를 내고 발코니에 나가서 첫 강복을 드리러 나갔는데 첫 강복을 드리고 나니까 그 밑에 수십만, 수만 명의 관중들 사이에서 웬 젊은이가 교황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요한 바로 교황이 깜짝 놀래가지고 야, 저 젊은이가 어떻게 내 마음을 알지? 추기경님 저 젊은이를 불러주십시오. 그래서 불러왔더니 가푸친 수사 신부였는데 아주 젊은이였죠. 그 당시 사십 대. 자네가 앞으로 나의 교황 강론 전속 사제가 되어달라. 그래서 내내 교황님의 첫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그분이 교황님을 위한 강론을 하는 유명한 사제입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나는 가톨릭 성령 쇄신이 가난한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은 뭐 돈을 주고 물질을 주고 이런 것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베드로가 그 회랑 앞에 나와 있는 앉은뱅이 걸인이 구걸을 할 때 베드로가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나는 미안하지만 돈도 없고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일어나 걸으십시오. 이런 말씀에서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고 뛰어다녔다. 이게 우리 성령 쇄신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봉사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빼빼 프라도라고 하는 유명한 전 세계 이천 명의 복음화 공동체를 만든 아주 대단한 창설자 거기 앉아있다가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복음화 시키는 거죠. 그게 성령 쇄신의 역할입니다. 세계 회장이 저한테 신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래서 저는 그동안 우리가 했던 일, 우리가 노숙인 잔치 벌이면서 구 년 동안 노숙인들 식지로 모셔다가 했던 일, 이 년 전에 오십 주년 행사 때 오신 분님 모시고 가서 노숙인 사십이 명을 모시고 했던 일 영상으로 보여준 거 다 설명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치유은사를 쓰고 말씀 선포하는 것도 가톨릭 성령쇄신의 역할이지만 그거보다 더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다른 또 이사들 몇 명이 저한테 동의해주고 우리를 사랑하는 그 피노 아르헨티나 형제가 또 저를 거들어주고 그래서 마지막에 세계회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이 대회를 치르면서 이걸 조직하면서 신수한테 마지막 주제 강연을 줬던 이유도 그것이고 앞으로 저는 교황님의 뜻을 받들어서 우리 세계성령쇄신 카리스라는 단체는 꽃동네와 함께 가난한 사람에게 봉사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